테러리즘 수용센터는 엘살바도르의 대통령 나이브 부켈레가 갱단을 강력히 단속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에 건설한 세계 최대 규모의 교도소야. 이곳은 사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초대형 시설로 엠에스 십삼과 바리오 십팔 같은 악명 높은 갱단원들이 주로 수감되어 있어. 현재 약 일만 오천 명이 갇혀있으며 대부분은 영원히 이곳을 떠날 수 없을 운명이야. 교도소의 특징. 구조 사백십 에이커 규모로 여덟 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고 구 미터 높이의 벽과 전기 울타리 일만 오천 볼트로 둘러싸여 있어 탈출은 불가능해. 생활 환경 하루 이십삼 시간 반 동안 좁은 공동 감방에 갇혀 지내며 침대 없이 금속 벤치에서 생활해. 음식은 간단한 채식 위주로 제공되며 책이나 개인 물품은 허용되지 않아. 보안 열아홉 개의 감시탑과 무장경비가 교도소를 철저히 관리하며 내부는 완벽히 청결하게 유지돼. 갱단 단속과 효과. 엘살바도르는 한때 연간 삼천 건 이상의 살인사건으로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나라 중 하나였어. 갱단이 도시를 지배하며 공포를 조성했지. 이를 해결하기 위해 부켈레 대통령은 칠만 오천 명 이상의 갱단원을 체포하고 수감했어. 그 결과 과거 살인자들이 지배하던 지역들이 이제 평화로운 일상을 되찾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논란과 비판. 씨이씨오티는 엘살바도르의 치안 정책을 상징하지만 인권단체들은 교도소의 혹독한 환경을 비판하고 있어. 수감자들은 인간적인 대우를 받지 못하며 국제적인 기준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지적이 많아. 이제 알겠죠?